잠시만요.
얘네 조합 뭐야? 한조? 한조 굉장히 많이 나와.
힐 밴.
오, 탱커 힐 밴이야 우리.
천천히, 천천히.
아,
살려라.
이거 살려.
아야.
와, 좆됐다. 스노볼 개나 굴러.
아, 뚫렸네요.
아, 스노볼 왜 이렇게 굴러 이거.
아, 거점. 야.
아, 자리야 뭔데 씨발.
자, B 막을게요.
한 대 끓기니까 죽냐. 게이지가 90이네.
탱싸움 안 된다고?
싸움이 아니라 씨발 애초에 처음에
니가 잘렸잖아 개새끼야.
정크랫은 그냥 방벽만 두들겨 패주면 되는 그걸 탱커 탓하고 있네.
애쉬 잘리고 시작하는데 뭐 어쩌라고 병신 새끼야. 얘네 정면이다.
정면.
아.
우와!
메르시 메르시.
우와! 아, 나 저런.
아, 이거.
지하 않아요.
와, 자리야 뭐야. 우클릭이 115가 달어?
비울게요.
아, 이거 좋았는데 이거 왜 깨웠어.
뽕밥.
와,
아, 뭐야, 막았어? 아.
밥사이클은 좋았다. 그래, 빨리 돌렸어.
루시아는 게 낫나?
아, 화강 너무 많이 맞는데?
라인님!
공파밍 해야 돼.
라인 개피.
공파밍이야 이거. 나 일부러 죽은 거야.
자리야, 자리야 정면. 아, 자리, 모이라 정면. 라인 개피, 라인 반피 정면.
아, 뭐야.
자리야 궁, 자리야 궁 온다.
라인 망치는 썼거든?
나이스.
얘들아,
내려, 내려. 어! 한조, 한조 정면.
죽어도 돼.
한조가 좀 잘하더라.
어.
한조 필.
일로 오세요.
2층 가는 것 같아, 얘네들.
1층!
맞다.
아,
와, 나 피 좀요. 나 피 좀요. 나와, 나와, 나와.
형 뒤에 한조.
나이스 나이스. 어.
중앙에 한조 있어.
정면 한조. 정면 한조요.
아이씨.
2층 맥. 2층 맥 정면 한조.
딜 넣어봐.
자리야가 피가 없어.
2층 맥, 2층 맥, 2층 맥.
아, 한조 뭐야? 자리야 피존지가 온는데 씨발 뚝배기가 그냥 없어 있네.
아,
정글에 피 좀. 안 좋아 이거. 잘 쏴. 명궁이라 저 새끼. 러브샷 했네 근데.
지금 왔다. 뒤에 라인. 나이스 나이스.
미쳤다 미쳤다 미쳤다. 와 나이스.
와우.
궁 안 썼는데. 와 당신 역시
나이스,
어우.
당신 달라.
맥짤.
뽀뽀해주고 싶어 당신. <laughs> 좋아. 앙. <laughs> 와 힐
와, 뽕 준 거
제
밴 미쳤다.
난데.
자리야궁 올 거예요.
와 재능 보소 진짜.
2층 라인. 여기서 묶이면 안 돼요. 다 퍼져 있어. 아, 쉣. 잠깐만, 나 5분 남았대. 나 충전 좀 하고 올게. 잠깐만.
좀 위험하다, 이거.
뭐야?
할만해 할만해. 이거 자리야 합류 늦어. 루슈가 시간 끌어주고.
2층 라인 개피.
들어온다.
포지션 너무 좋고.
라인 개피.
맥크리.
라인 개피인데.
맥크리 재웠어요, 여기.
이거 라인 잡아줘 라인 잡아줘. 와 새끼 좀 한다.
아, 여기 오른쪽에 맥크리. 개새끼.
오른쪽. 오른쪽 맥.
맥크리 들어온다. 맥크리 잘 쏘는데, 저 새끼? 우선 막아보자.
우선.
아니, 씨발.
괜찮아 괜찮아.
실화냐?
이거 모이라 들어와야 돼. 모이라 들어와.
아, 다 안 쓴 것 같은데?
이거 한번 삐까타면 죽는 거야. 아, 잘 쏴, 한조.
이거 아 이거 자탄각이야.
정면으로 겠다.
이거 자탄이야. 조심해.
잠깐만. 잠깐만.
이거 자탄이에요.
자탄.
버틸 수 있나, 이거?
아! 한조 개피. 한조 개피.
나이스.
망치로 막아. 역망치로 막았다 이거.
이거 쟤 공만 한번 잘 가자.
이거 얘네 심리상 2층으로 와. 이거 2층으로 올 수밖에 없어 얘네.
정면, 정면, 정면 라인.
아니, 애들 2층 안 와요.
정면이야?
애들 정면 와요.
나이스. 불쌍한지 빠짐.
아! 나이스. 나 충전 좀.
<laughs> 자리야 뭐야.
막 키스 중 나라.
<laughs>
<laughs>
써놨다.
가버렸. 와, 근데 한조가 존나 잘하네.
아 근데 쟤네 좀 하는데 탱커 싸움에서 이겨버렸네. 와 근데 진짜 뽕 타이밍이 예술이다 진짜.
아,
와 진짜 나 예술이야 예술. 그냥 이거는 말도 안 돼. 아,
우리 함께한 시
함께한 시간. 또 오늘 레드와인으로 또 알아버린 또 훈훈한 우정. 아 근데 그 술 맛있더라 진짜. 다음에 또 먹어야겠다.
거부감이 없더라.
어,
여자들이 진짜 와인 좋아할 만하다.
어. 근데 원래 와인이 좀 무겁거든?
맛있던데, 그거.
근데 그거는 진짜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.
여자친구랑 딱 한잔하고.
그거 외워놔. 29,000원짜리거든? 오케이 오케이.
애들 안 나가나?
잠시만.
네.
방명 믿고 가. 방명 믿고.
이 세계는 그거 같은데? 그 조합?
순둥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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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나 못 탔어.
나이스.
왜 타고 와, 호구야. 나가, 이 새끼들아.
아 나가면 안 되는데?
다 떠난.
나 팥찌 봐야 되는데 빨리 먹자. 팥찌 내 건데? 그렇지.
그,
그거요.
나이스.
<laughs> 자.
팥찌 때문에 <laughs> 조마조마했었네. 개지렸어 진짜. 말도 안 돼 이거는.
와, 힐 밴 들어가는 게 예술이야 이게.
와. 존나 잘 들어가긴 했다, 근데.
아, 힐 밴이 진짜.
내가 저기 오른쪽 끝에 쪽에 있어.
그러니까 거기서 그게.